대파 씨 뿌린 지 한 20일? 15일 좀 넘은 것 같아요. 잘 자라죠? 화분에 이렇게 대파 심어 놓으면은 두고두고 먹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. 한 한 달 정도 됐는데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이거 뽑아서 파김치 좀 담으려고 그래요. 화분에다 심었더니 이거 뽑고서 다시 심으려고 그러거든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봄에 화분에다가 대파씨를 뿌려 가지고서 기른 대파입니다. 그래서 쪽파 같은 대파예요. 이렇게 옮겨 심으면 클 텐데 제가 그냥 그대로 키웠거든요. 그랬더니 쪽파 같은 대파입니다. 이걸로 오늘은 맛있는 대파 김치를 한번 담아 볼까 합니다. 먼저 재료로는 마늘 2통 10개에서 12개 정도 되고요. 양파가 반 개, 배 반 개, 생강이 조금이고 새우젓이 한 스푼입니다. 그리고 액젓 200ml, 매실 액기스가 200ml, 그리고 고춧가루가 200g입니다. 먼저 재료를 썰어 가지고 갈겠습니다. 먹기 좋게 반절만 잘라서 하겠습니다. 파김치에는 풀죽이 필요해요. 물 500cc에다가 밀가루 2스푼. 저는 김치 담을 때 꼭 전분을 사용해요. 감자 전분도 괜찮고 고구마, 옥수수 전분도 아무 전분이나 괜찮습니다. 이거 한 스푼. 그래야 양념이 잘 묻어가지고 벗겨지지가 않아서 좋아요.
아하!
풀죽이 다 식어가지고 다른 거를 섞어서 고춧가루에 버무리겠습니다. 빨간 게 좋으면 고춧가루를 조금 더 첨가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저는 근데 고춧가루를 많이 안 넣으려고요. 대가 가늘어서 절구지 않고 그냥 막 담겠습니다. 그래도 숨이 금방 죽으니까. 간은 집집마다 입맛이 틀리기 때문에 간이 싱거우면 조금 더 젓갈을 첨가해도 되고, 단 것도 조금 더 달게 드시고 싶으면 설탕을 넣지 말고 누슈가를 조금 넣으면 괜찮습니다. 집에서 제가 약도 하나도 안 치고 기른 거라 뿌듯하지요. 이렇게 담가서 먹으면. 집에서 키운 꽃과 같은 대파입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도 씨를 뿌려서 화분에다 한번 길러서 이렇게 한번 꼭 김치 담아서 드셔보세요.